안녕하세요. 코로나19 중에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2021년 구역교재 1단원을 집필한 비전교회 정방원 목사입니다. 제가 1단원을 집필했기 때문에 1단원 구역 강사 교육을 맡게 됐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서 구역 강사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구역교재의 특성은 무엇인지 구역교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1단원 단원 해설을 설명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구역교재 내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개론적으로 말씀드린 다음에 강론에 들어가서 1과부터 5과까지 핵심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구역교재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특징을 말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구역교재는 교육 목회라는 관점에서 집필된 교재입니다. 구역 강사는 구역 안에서 작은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구역 강사는 구역 식구들의 영혼을 돌보는 그런 목회입니다. 구역 식구들을 대상으로 평신도 사역자로서 사명에 살아야 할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구역 교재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구역 교재를 통해서 구역 모든 식구들이 전인적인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구역 교재는 제4차 교육과정에 따라 집필된 교재입니다. 교단의 BCM 교육과정을 좀 알아야 합니다. 지금 현재 4차 교육과정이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2019년부터 2021년까지 3개년 동안 36개의 교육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2021년도부터 2025년도까지 사중복음적인 세계관이라는 교육 주제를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구역 교재를 보면 1과부터 3과까지는 36개의 교육 주제를 다루는 내용이고 4과와 5과의 내용은 사중복음적인 세계관이라는 교육 주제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구역 교재를 통해서 현대인들이 직면하고 현대인들이 고민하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구역 교재를 통해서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셋째, 구역 교재는 매주 동일한 성경 본문을 모든 교우들이 배울 수 있도록 집필된 교재입니다. 성결교회는 유아 교회 교재, 어린이 교회 교재, 학생 교회 교재, 장년 교회 교재를 집필하게 되는데 모든 교재는 동일한 성경 본문을 사용합니다. 물론 학습 대상에 따라서 학습 범위와 깊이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교회에서 한 주간 동일한 성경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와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자녀의 신앙 교육에 깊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음 세대 신앙에 깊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녀의 신앙 교육을 과거처럼 주일 교회에다만 맡겨서는 안 될 겁니다. 이제는 주중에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와 함께 동일한 말씀을 갖고 신앙으로 살면서 자녀를 신앙으로 잘 양육해야 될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구역교재가 소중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겁니다. 이제 단원 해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단원 단원 해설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구역 강사는 단원 해설을 정독하시고 그 내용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각 과의 제목과 핵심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전체의 그림을 그리도록 도와줄 겁니다. 나무를 보는 것도 중요한데 먼저 숲을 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2021년도 성결교회 교육 주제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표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그렇게 정했습니다. 특별히 1단원의 1과부터 3과까지는 36개의 교육 주제 가운데 지혜를 다루고 있고 4과와 5과는 사중복음적인 세계관의 교육 주제 역시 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1단원 전체 핵심 단어 키워드는 지혜, 지혜라는 사실입니다. 1단원은 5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 과의 제목과 핵심 내용을 주의 깊게 읽으셔야 합니다. 1과의 제목은 지혜를 얻는 법, 2과의 제목은 지혜의 유익, 3과의 제목은 지혜를 따라 사는 삶, 4과의 제목은 지혜의 내용, 창조주 하나님, 5과의 제목은 지혜 교육의 인식 변화, 죄인된 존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원 해설의 맨 마지막을 보시기 바랍니다. 1단원의 독서 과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어령 씨가 쓴 우물을 파는 사람이라는 책을 추천합니다. 이 책을 구역 강사들이 먼저 읽어보시고 구역 식구들과 함께 돌려가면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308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여백과 그림이 많기 때문에 아마도 한나절이면 금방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책 제목이 의미심장합니다. 옛말에 한 우물을 파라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어령 박사는 다양한 분야의 우물을 팠던 사람. 그래서 그 우물에서 우물을 길었던 우리 시대의 최고 석학이기도 합니다. 그는 끝내 기독교라는 우물을 팠고, 그래서 그가 쓴 책이 바로 우물을 파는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마치 구약성경의 잠언처럼 소중한 교훈과 감동을 주는 단편들의 모음이 바로 이 책입니다. 전체 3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우물을 파는 사람, 2부는 우물을 찾는 사람, 3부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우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구역 교재의 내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개괄적으로 구역 교재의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1과부터 5과까지, 아니 1과부터 마지막 52과까지 동일한 패턴, 동일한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저는 크게 5부분으로 묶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분은 모임의 시작입니다. 구역 식구들이 하나 둘씩 모여들겠죠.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서로 안부를 묻는 시간이 될 겁니다. 이것을 아이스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어색하고 서먹하며 냉랭한 분위기를 바꿔야 되고 마음을 열도록 분위기를 잘 조성해야 됩니다. 이때 구역 강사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정해진 시간, 구역 식구들이 다 모이고 분위기가 조성되면 모임을 정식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구역 교재에 있는 대로 사도신경, 찬송, 기도, 배울 말씀, 새길 말씀 순으로 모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특별히 여기서 배울 말씀은 성경 본문을 직접 찾아서 구역 강사와 구역 식구들이 교독하면 되겠고요. 새길 말씀은 여러 번 구역 식구들과 반복해서 읽음으로 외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삶의 이야기입니다. 각 과의 주제와 일치하는 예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출처가 분명하고 가능하면 새로운 예화, 참신한 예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삶의 이야기는 성경 본문에 마음을 집중하게 하는 창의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역 강사는 책을 읽듯 삶의 이야기를 밋밋하게 읽으면 안 되고요. 이야기하듯 삶의 이야기를 현장감 있게 구역 식구들에게 전달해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부분은 말씀 나누기입니다. 말씀 나누기는 두 가지 형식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성경 공부 시간이라고 한다면 토론 형식으로, 구역 예배 시간이라고 한다면 설교 형식으로 말씀을 전달하면 됩니다. 말씀 나누기는 성경 본문을 근거로 해서 3대지로 반드시 구성되어 있습니다. 3대지는 집필자가 아무렇게나 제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역 강사 교재를 보면 이룰 목표가 있죠. 이룰 목표는 구역 모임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학습 목표를 제시하는 겁니다. 세 가지 이룰 목표가 있습니다. 구역 강사가 구역 모임을 인도하기 전에 이룰 목표를 정확하게 숙지하고 목표에 이르도록 모임을 이끌어야 되는 겁니다. 이룰 목표 세 가지 진술인데요. 첫째는 뭐뭇을 안다. 둘째는 뭐뭇을 깨닫는다. 셋째는 뭐뭇을 결단한다. 일종의 지정의 형식으로 진술하는 겁니다. 이룰 목표의 첫 번째 목표는 말씀 나누기의 첫 번째 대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룰 목표의 두 번째 목표는 말씀 나누기의 두 번째 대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룰 목표의 세 번째 목표는 말씀 나누기의 세 번째 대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연결을 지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재의 내용을 구성하는 의도는 뭘까요? 지적으로 알고 정적으로 깨닫고 그리고 의지적으로 실천해야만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역 강사는 단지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역 식구들의 삶의 변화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룰 목표 밑에 모임 진행 방향이 있는데 주의 깊게 읽고 모임 진행 방향대로 모임을 이끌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네 번째 부분은 은혜 나누기입니다. 은혜 나누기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 방금 말씀드린 이룰 목표 세 가지, 말씀 나누기 세 가지와 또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룰 목표 첫 번째는 말씀 나누기 첫 번째 대지이고 은혜 나누기 첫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이룰 목표 두 번째 목표는 말씀 나누기 두 번째 대지이고 은혜 나누기 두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이룰 목표 세 번째 목표는 말씀 나누기 세 번째 대지이고 은혜 나누기 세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은혜 나누기를 통해서 구역 식구들이 스스로 질문도 던지고 스스로 답도 찾고 스스로 삶에 적용도 하고 스스로 변화를 위해서 결단하도록 구역 강사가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구역 식구들이 스스로 구역 앞에 고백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남의 이야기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고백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서로서로 고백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 자연스럽게 다음 순서로 넘어가면 됩니다. 함께 기도하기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이 구역 교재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처음 두 가지는 말씀 나누기, 은혜 나누기와 관련된 기도 제목이고, 세 번째 기도 제목은 구역이나 교회와 관련된 공동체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같이 동성으로 기도한 다음에 구역 강사가 마무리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부분은 모임의 마무리입니다. 마무리를 잘 해야 합니다. 깔끔하게 잘 마무리해야만 구역 식구들이 다음 모임에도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열심히 참석하게 될 겁니다. 구역 교재에 있는 대로 헌금 찬송, 헌금 기도, 그리고 광고, 주기도, 그런 다음에 교제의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교제의 시간에는 풍성한 음식이나 다과를 나누면 되겠습니다.